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관음성까지 약 천이백 미터이며 최대 시속 팔 미터까지 운행 가능합니다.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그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고 하여 설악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팔백칠십삼 미터, 둘레가 사 킬로미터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 울산바위라고 부르며 설악동을 출발하여 약 두 시간이면 바위 정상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울산바위를 오르는 길목에는 한 사람이 흔들어도 흔들린다는 흔들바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직접 걸어 올라가시면 볼 수 있지만 케이블카 내에서는 흔들바위가 보이지 않습니다. 창밖을 보시면 또 한 대의 케이블카가 지나가겠습니다. 내려가는 케이블카만 보시기에 대단히 빠른 것 같으나 두 대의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운행이 되며 이곳에서 항상 교차되고 있습니다. 종착지인 관음성은 해발 칠백 미터이며 고려조 몽고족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에서 성을 쌓았다 하여 관음성이라고 부르며 그 당시 유물인 석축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왼쪽 정면에 우뚝 솟은 바위는 마치 대나무 숲처럼 생겼다고 하여 죽순봉이라 부르며 이어서 끝까지 펼쳐진 바위는 병풍을 펼쳐놓은 것 같다고 하여 병풍바위라 부르고 있습니다. 관음성에는 수량장을 기준으로 위로 이백 미터 거리에 정상인 봉화대가 있고 백 미터 아래에는 아련함과 팔백 년이 넘는 수령을 갖고 있는 소나무, 무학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잠시 후 케이블카가 함에 도착하겠습니다. 아울러 관음성 전 지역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또한 건물 밖에서는 술을 마실 수도 없습니다. 적발 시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술과 담배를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다녀오십시오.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경을 마치고 내려가실 때는 탑승 시간과 상관없이 줄 서는 순서대로 탑승되고 있습니다. 탑승권을